왜 너에게 그렇게 어려운지 애를 쓰는 나를 제대로 봐주는 게 너 하나의 이토록 할 수 있으면 놀라곤 해. 고단했던 하루 나는 꿈을 꿔도 아파. 너였다면 어떨 것 같아. 이런 미친 날들이 네 하루가 되면 말야 너도 나만큼 혼자 부서져 본다면 알게 될까. 가슴이 터질 듯 날 가득 채운 통증과 얼마나 너를 원하고 있는지. 내가 너라면 그냥 날 사랑할 텐데. 가슴 한없이 바닥까지 나를 둘러싸는 모든 게 두려워져. 다른 사람을 가지면 행복한 거라는 네가 그래. 뒷모습만 보는 그런 사랑하는 내게 너였다면 어떨 것 같아. 이런 미친 날들이 네 하루가 되면 말야 너도 나만큼 혼자 부서져 본다면 알게 될까. 가슴이 터질 듯 날 가득 채운 통증과 얼마나 너를 원하고 있는지. 내가 너라면 그냥 날 사랑할 텐데 이미 너는 내게 대답한 걸 알아.
대답 없는 대답의 의미 다 알면서도 난 모르는 척 맴도는데 요즘 나는 어떤 줄 아니? 편히 잠을 잘 수도 뭘 삼켜낼 수도 없어. 널 바라보다 점점 망가져가는 날 알긴 할까. 죽을 것 같아도 넌 내게 올 일 없대도 난 곳만 보는 너란 걸 알아도 비록 너를 난 놓을 수 없을 것 같아.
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가수 정승환입니다. <laughs> 예. 참 작년부터 이렇게 무대에서 이렇게 인사를 하는 게 참 쉽지가 않아졌는데, 그래도 간간히 이렇게 무대에 설 때마다 참 새로운 경험들을 많이 하게 되는 것 같아요. 작년부터 아마 그게 시작이었던 것 같은데, 이렇게 드라이브 콘서트를 하는 것도 사실 제가 작년에 비긴 어게인이라는 프로그램 하면서 처음 해봤는데, 그때만 해도 그래, 다시는 내가 살면서 이렇게 이런 곳에서 공연할 기회가 또 있을까 생각했는데, 오늘 이 시간에 또 이렇게 그때 추억을 또 회상함과 동시에 여러 가지 좀 감회가 새롭습니다. 예, 아무튼 이렇게 어려운 걸음 또 해주셔서, 예, 또 그리고 이 자리에 초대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다음에 들려드릴 곡, 앞서 들려드렸던 곡은 너였다면이라는 곡이에요. 많은 분들이 또 오랫동안 아껴주시고 사랑해주신 곡인데 첫 곡으로 한번 불러봤습니다. 무대에서 부르는 건 진짜 오랜만인 것 같아요. 네. 일단 차 안에서는 잘 들리시나요, 여러분?
<laughs> 경적 소리를. 네. 아까 저기 대기실에 있었는데 경적 소리가 계속 들리더라고요. <laughs> 그래서 아, 여러분들께서 공연을 잘 즐기고 계시는구나, 네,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. 다음 들려드릴 곡은 올해 봄에 나왔던 저의 앨범에 있는 곡인데요. 이게 김제랑 좀 인연이 깊은 게 이 앨범을 만들 때 이곳 김제에서 제가 뮤직비디오 촬영을 했어요. 그래서 한 4, 5개월 만에 다시 김제로 오게 되었는데 그때 만들었던 앨범이 어떻게 세상에 나와서 다시 김제로 돌아와서 그 노래를 부르려고 하니까 또 설레기도 하고 그렇습니다. 오랜만에 무대 서니까 또 떨리기도 하고요. 지금 보니까 뒤에 되게 많은 분들이 보고 계시는데 예, 모쪼록 소리가 잘 전달되기를 바라겠습니다. 김제지평선축제 이름이 참 예쁘더라고요. 지평선 축제. 네, 아무튼 저에게 주어진 시간 잘 해보도록 할 테니까 차 안에서 편안하게 또 즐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다음 곡은요, 제 앨범의 그런 사람이라는 곡인데요. 네, 노래 들려드릴게요. 가끔 내 마음에 네가 이렇게 꺼질 때면 그저 네가 내 맘에서 작아지길 기다려. 나도 잘 모르겠어 너와 나의 사이를 쉽게 말할 수 없는 그런 사람. 넌 내게 욕심도 낼 수 없는 그런 사람. 넌 내게 이 정도 거리면 충분한 사람. 그래서 가끔 네 맘을 모른 척하고 그래. 이렇게 다 알면서도 혹시 너를 잃을까
혹시 나를 잃을까 쉽게 말할 수 없는 내 마음을 넌 내게 욕심도 낼 수 없는 그런 사람. 난 그저 이 정도 거리면 충분한 사람. 그래서 가끔 네 맘을 모른 척하고 그래. 이렇게 살면서도 나도 알아 이미 시작되어버린 우리 둘의 마음을 어떻게 해야 좋을까. 멈출 수는 없을까. 너와의 이별이 벌써 난 두려운 건지 널 향한 나의 이 마음이 부족한 건지. 그래서 가끔 너와 날 모른 척하는 내가 나를 더 초라하게 해. 넌 내게 욕심도 낼 수 없는 그런 사람. 넌 내게 가까울수록 더욱 아픈 사람. 널 잃을 자신이 없어.
감사합니다. 여러분 잘 들리시죠? 네, 차 안에서 사실 저도 답답한데 여러분들은 또 오죽 답답하실까 뭐 그런 생각이 드는 게, 사실 막 소리도 지르고 싶고, 물론 지금 차 안에서 뭐 각자 소리를 지르고 <laughs> 계실지는 모르겠지만 이게 공연이라는 게 그냥 집에서나 혹은 어디 나만의 공간에서 음악을 듣는 거랑은 다르잖아요. 같이 그 공간 또 같은 시간 속에서 같이 노래 부르고 그러는 건데 참 여러모로 아쉽지만 또 그 와중에 그래도 이렇게나마 이렇게라도 만날 수 있다는 게 참 다행이다라는 생각이 듭니다. 제가 오늘 공연 준비하면서 그러고 보니까 마지막 공연이 언제였지? 이렇게 생각해 보니까 생각보다 꽤 됐더라고요. 그러니까 보통은 이렇게나 주기가 떨어지진 않는데 뭐 그 사이에 막 공연들이 취소가 되기도 하고 그랬는데 참 차 안에서 <laughs> 여러분들 무슨 자동차 극장처럼 저는 무대에서 노래하고 여러모로 좀 새로운 것 같습니다. 작년에 혹시 비긴 어게인 제가 나왔던 거 보신 적 보셨나요? 아, 네. 그때도 이렇게 경적 소리로 이렇게 하셔가지고 한 며칠 동안 환청이 들렸어요. 네. <laughs> 경적 소리를 굉장히 많이 살면서 들을 경적 소리를 다 들은 것 같아서 아무튼 또 호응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다음 곡은 조금 예전 곡인데 저의 첫 정규 앨범의 타이틀곡이었던 곡입니다. 어제 저는 이제 서울에 살고 있는데 어제 비가 갑자기 막 엄청 오더라고요. 그래서 고른 건 아니지만 이 노래 부르고 싶다. 어제 집에 있으면서 문득 그 생각했는데 이상한 소리를 하고 있네요, 혼자서. 네. 좀 비가 온다라는 곡 들려드리겠습니다. 이젠 정말 괜찮은 줄 알았어. 네 말처럼 다 잊은 줄 알았어. 흔들리는 맘, 길을 잃은 맘, 애써 바쁜 척 잘 지내며 버텼는데 비가 와서 그랬어, 술에 취해 그랬어. 난 여전히 그런 핑계로 널 못 잊어. 대답
너는 그게 대답일 텐데 또 습관처럼 너의 기억 속에 살아. 내가 싫다. 이제 와서 뭘 바라는 건 아니야. 그냥 오늘은 솔직히 말할게. 보고 싶었어, 궁금했었어. 한때 내 전부인 너란 걸 아는데 비가 와서 그랬어, 술에 취해 그랬어. 내 친구들 그만 잊으라고 날 욕해. 대답 없는 너는 그게 대답일 텐데 또 습관처럼 너의 기억 속에 살아. 내가 싫다. 사실 못하겠어. 아직 남은 널 지우기에 난 어린가 봐. 어떻게 널 다 잊어. 이렇게 선명한데 넌 나에게 모든 게 모든 하루인데 비가 와서 그래 오늘은 좀 놔두자. 내일이 오면 후회하겠지만 너무 보고 싶다.
감사합니다. 네. 마지막 곡 남겨두고 있는데요. 오늘 그래도 지평선 축제인데 아까 소개해 주시던 말이 참 좋더라고요. 김제지평선축제. 하늘과 땅이 만나는 곳 이렇게.
우리나라에서 유일하게 지평선을 볼 수 있는 곳이라고. 전 지평선도 좋아하지만 그 단어도 되게 좋아하는데 오늘 그런 예쁜 이름의 축제에서 서게 되어서 참 영광이었고요. 그리고 마지막 곡 뭐 할까 하다가 그래도 축제인데 와서 계속 발라드만 불러드리는 것 같아서 마지막 곡도 이렇게 된 거 그냥 발라드로 부르자 해서 <laughs> 마지막 곡까지 발라드로 준비를 했어요. 네, 되게 신나는 거 하려다가 앞에서 막 신나는 거 많이 했으니까, 그리고 그거보다 사실 그런 이유보다도 김제에서 이 노래를 부르면 참 좋겠다 생각을 했어요. 역시나 이번 앨범의 저의 곡인데 아이유 선배님께서 그 곡을 선물해 주신 곡이에요. 눈사람이라는 곡도 같이 작업을 했었고, 또 12월 25일의 고백이라는 제 곡도 같이 감사하게도 작업을 했는데 이번에 또 이번 앨범에도 또 도움을 주셔서 러브레터라는 곡을 이번 앨범에 실었거든요. 이 곡을 여기서 들려드리면 어떨까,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하면서 준비를 한번 해봤습니다. 근데 이게 감정을 읽을 수가 없으니까 이 경적 소리가 좋다인지 싫다인지 모르겠습니다만 뭐 좋아해 주시는 거리라고 믿겠습니다. <laughs> 마지막 곡 러브레터라는 곡, 잔잔한 포크 곡인데요. 이 곡 들려드리면서 저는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 자리에 초대해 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. 모두들 또 뒤에 이어지는 공연들도 즐겁게 즐기시다가 댁으로 무사히 조심히 또 들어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지금까지 저는 정승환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골목길 머뭇하던 첫 안녕을 기억하오. 그날의 끄덕임을 난 잊을 수 없다. 길가에 내린 새벽 그 고요를 기억하오. 그날의 5시를 난 잊을 수 없다. 반듯한 내린 기다란 속눈썹 아래 몹시도 사랑이 적어둔 글씨들에 이따금 불러주던 형편없는 휘파람에 그 모든 나의 자리에 나 머물러 있다. 아끼던 연필로 그려놓은 밑줄 아래 우리 둘 나란히 적어둔 이름들에 무심한 걱정으로 묶어주던 신발끈에 그 모든 나의 자리에 나 머물러 있다. 좋아하던 봄 노래와 내리는 눈송이에도 어디보다 그대 안에 나 머물러 있다. 나 머물러 있다. 그대 울지 마시오. 감사합니다.